마술피리. 정승화. 마술피리를 불어줘요. 가시 사이에서 불어오는 바람으로 입안이 헐어요. 꽃의 혈관에 지쳐 쓰러진 가여운 작은 새를 위해 사탕 같은 노래를 불러줘요. 눈동자 속에 감춰둔 낙서가 보이도록 빛나는 날에 휘파람을 불었고 뜨거워진 이마 안쪽에 가여운 작은 새를 풀어놨어요. 마지막 꽃대에 매달린 민들레 홀씨처럼 혼자서 성냥을 그어 촛불을 켜던 날, 탱자나무 꽃은 쌀튀밥처럼 가시의 행간에서 저절로 부풀어 올랐고 접혀진 모서리에서 잠시 발목을 말리고 있어요. 안쪽 문으로 들어오세요. 가시의 바깥은 위험해요. 리본을 달아놓을게요. 잠시 새들은 침착하고 탱자꽃 잠든 사이 아무도 모르는 음표 하나 가져다 놓을게요. 피리소리에 맞춰 발목을 움직여봐요. 제 그림자에 놀란 고양이처럼 움직이는 거예요. 달의 뒤편이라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 어서 오세요. 햇살이 차곡차곡 퍼지기 전에, 입안이 다 헐어지기 전에, 접혀진 바람의 모서리가 펴지기 전에.